안녕하세요. 허니윤양봉입니다. 사월 십삼일이고요. 봄벌 깨운 지 이쪽 라인은 이월 한 이, 삼 일 정도에 깨웠고요. 지금 이제 봄벌 깨운 지 칠십, 칠십, 칠십 일 정도 됩니다. 이쪽은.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 매 일가리로 깨웠던 벌이고요. 예, 현재는 지금 팔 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계상으로 오늘 올리려고 하고요. 지금 이 벌통은 이제 종봉으로 쓸 거라서 여기서 이제 충을 뽑아서 이충을 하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벌통은 이제 역계상으로 올릴 겁니다. 현재 아홉 매고요. 지금 벌을 느는 속도나 산란 속도가 워낙 빨라서 지금 구매, 네, 구매벌입니다. 네, 지금 격리판 밖에까지는 벌이 꽉 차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역계상을 올릴 건데, 이 벌통이 지금 구매로 너무 꽉 차 있어서 <clears throat> 모기장이나 공소비는 아래로 내리면 좋은데, 제가 봉충, 봉판들, 익은 봉판들을 가쪽으로 빼내고 공소비들을 가운데로 넣어줘서 좀 산란을 최대한 빨리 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아마 전체가 다 공-, 봉판일 거거든요. 그래서 터져 나오면은 바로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데, 우선은 그냥 요대로 해서 올리는 방향으로 일단 해고선 차후에 좀 소비를 정리하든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충판을 뽑았어야 되는데 단상에다 보면 번거롭기 때문에 이건 그냥 역계상으로 올려서 바로 위쪽으로 올려서 지금 바닥창하고 이 계상하고 지금 분리가 되는 볼통이거든요. 그래서 소비는 옮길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는 되는 거라서 역계상 올리기는 아주 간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공소비하고요, 소초공하고 그래서 총 여섯 장 놓습니다. 좀 더 보온을 강하기 위해서 절반 정도만. 네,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요. 네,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건 끝입니다. 그래서 뒀다가 며칠 후에 소비를 정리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 통은 <clears throat> 왕대 만들고 할 통이라서 지금 현대 구매를 돼 있고요. 이 통도 마찬가지 이매 일갈이로 <clears throat> 이쪽 라인은 아마 이월 한 삼 일 정도에 깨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 칠십 일 정도 된 거고요. 현재는 구매인데 여기도 제가 산란을 최대 산란을 빨리 받기 위해서 익은 봉판을 가쪽으로 몰아주고 공소비는 가운데 쪽으로 계속 넣어줘서 아마 거의 봉충판으로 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이제 왕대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격광판 치고 대마리식으로 올리겠습니다. 위쪽은 대부분 이제 봉판 위주로 올릴 거고요. 아래장에는, 아래는 일 층에는 공소비나 어, 알장이나 뭐 충판, 어린 충판 정도로 해서 구성을 해서 바로 왕대 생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네, 이게 제일 가짱이고요. 현재 봉판입니다. 네, 지금 익은 봉판이고요. 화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쪽도 봉판하고 화분으로 되어 있고요. 일부 지금 요즘 복호꿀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여왕 확인해서 위쪽으로 안 올라가게 해서 봉판들은 다 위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네, 이것도 봉판이고요. 나머지는 다 화분입니다. 화분하고 꿀하고 되어 있고요. 네, 이쪽도 봉판입니다. 네, 이거는 갓 부화한 어린 충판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쪽도 화분하고 어린 충판 충들이고요. 네, 어린 충은 아래로 내려놓겠습니다. 네, 이것도 봉판이고요. 네, 나머지는 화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쪽도 다 봉판이고요. <clears throat> 이건 봉판입니다. 음, 가운데 쪽은 화분이 많이 있고요. 예, 이 장도 <clears throat> 봉판입니다. <clears throat> 가쪽으로는 지금 충이 있고요. 예, 이쪽으로는 충이 있습니다. 예, 이쪽도 봉판이고요. 네, 이거는 가쪽으로 봉판이고요. 가운데 쪽은 거의 다 화분입니다. 예, 위쪽으로는 꿀이 좀 있고요. 예, 이쪽도 양쪽으로는 봉판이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다 화분입니다. 왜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지금 봄에 피는 꽃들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지금 다 한 번에 펴 있는 상태라서 지금 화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벚꽃은 지금 한창이고요. 이제 지는 상황이고요. 날씨가 받쳐서서 그런지 벚꽃꿀이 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봉판이고요. 또 화분, 빈 공간에는 화분으로 다 채워놨습니다. 예, 이쪽도 다 봉판이고요. 빈 소방에는 다 화분으로 채워놨습니다. 예, 이거는 또 봉충판이고요. 예, 가쪽으로는 충판입니다. 화분도 많이 되어 있고요.
여왕을 찾아서 내려야 되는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네, 이거는 합의, 화분하고요. 먹이장입니다. 화분하고 먹이장은 아래 놔둘 거고요. 지금 이제 여왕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올릴 거고요.
예, 소총왕이고요. 음, 어린 총판입니다. 음, 봉판이고요. 화분장입니다. 공섭이 하나 더 넣어서 육 미터 맞출 거고요. 여왕은 계상 올린 후에 위에서 한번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숲이 없으면은 벌통 내부나 벽이나 뭐 바닥에 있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첫 칸은요, 네, 좀 보온을 위해서 보온판을 붙이겠습니다. 네, 이쪽도 좀 보이진 않고요. 네, 벽이나 바닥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거의 익은 공판하고요. 화분 위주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장은 충판 충도 좀 있어서 보온을 위해서 좀 익은 봉판을 첫 장에 놓겠습니다. 아, 여왕이 여기 있네요. 여왕이 여기 있습니다. 여왕은 잡았, 네, 잡았고요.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 네, 소문으로 놓겠습니다.
저기 아니고 이쪽. 네, 들어갔습니다. 공충판은 가운데 쪽으로, 익은 곰팡이는 바깥쪽으로. 네, 이건 익은 봉판이고요. 네, 화분장입니다. 네, 이건 바깥으로 놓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장으로 맞춰놨습니다. 예년에 비하면 지금 시기에 사월달까지도 밤날씨가 영하 기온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올해는 지금 요즘 기온이 밤 기온도 오, 육 도 이상으로 예년에 비해서 좀 따뜻합니다. 그래서 꽃 피는 꽃들이 예년에 비해서 좀 빨리 피는 거는 맞거든요. 가시, 그 아카시아, 아카시아 나무도 잎이 벌써 여기 좀 지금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꽃은 예년보다 좀 빨리 필 걸로 좀 예상을 합니다. 도토리나무 화분은 이미 꽃은 피어 있지는 않지만 꽃대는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며칠 후면 바로 필 것 같은데, 하여튼 날씨가 올해는 많이 따뜻해서 좀 많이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감사합니다.